우리 계시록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뭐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다. 다시 한번 계시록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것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으로 이 감춰졌던 그 비밀스러운 객관적인 그러한 계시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 한편적으로는 그분 자신에 대한 계시, 그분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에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 안에 계신다. 그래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교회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또 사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바로 심판하시는 그리스도, 그리고 뭐 이십일 장부터 이십이 장에는 이제 영원 안에 계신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 그리스도는 다른 또 한마디로 우리가 말하는 심판의 책이다, 이렇게 말, 심판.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심판에 대한. 근데 그 심판의 기준이 무엇인가? 심판의 기준이 무엇인가? 그 심판의 기준은 그분의 신성한 하나님에 속한 생명의 기초로 해서 세워집니다. 그래서 신성한 생명을 기초로 한 심판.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성한 하나님의 생명에 속한 것은 영원하겠지만, 하나님의 생명에 속하지 않은 것들은 결국 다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그렇습니다. 어제도 그런 표현을 했죠. 이 성경의 전체적인 어떠한 핵심적인 주제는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과 또 사람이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의 실체를 만들어내는 그런 이야기다. 또 거기에 합당치 않는 뭐 사, 사단에 속한 뭐 죄, 죽음, 또 세상, 뭐 우상, 어둠의 왕국, 이러한 것들은 결국 다 끝이 난다는 거예요. 그런 이렇게 성경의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은 그런 것인데, 특별히 심판은 거기에 사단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죄와 죽음과 세상과 이 모든 우상에 속한 것들, 또 어둠의 왕국들은 다 끝날 것이다. 그것이 심판의 기본적인 기준에 합당치 않은 것을 처리한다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항상 심판하면 불로 태워진다. 불과 상관이, 불로 심판받는다. 그래서 뭐 지옥 불, 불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제 우리 계시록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주님의 모습을 보면, 그의 머리와 털의 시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을 보는데 뒤에 보니까 그의 눈은 불꽃 같다. 불꽃 같다. 이렇게 불에 대한 심판과 불과 관계 있기 때문에 그분이 한번 우리를 주시하면, 바라보면 그분에게 속하지 않은 모든 것은 다 드러날 것이고 다 결국 태워질 것이다. 그분의 눈은 불꽃 같다. 뒤에 보니까 그의 발은 풀무불에 발려난 빛난 주석. 여기도 그의 발은 풀무불에 심판을 집행하고 그 심판을 통과해야지만 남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바로 하나님의 본성에 합당하지, 부합하지 않는 모든 것은 다 불로 깨끗이 하기 위해서 다 불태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그 심판은 먼저 교회에서 시작되고 그 다음에 세상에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항상 먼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집행되고 우리들도 나름대로 작은 어떤 징계와 어려움을 겪지요. 그것도 뭐예요? 작은 심판들이죠. 심판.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먼저 집행되고 결국 후에 이 세상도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바로 생명의 기초를 두고 있다. 뭐 사도 요한이 썼으니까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 어떤 복음이야? 생명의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생명의 복음으로 시작했고 결국 요한계시록은 생명에 부합하지 않는 모든 것은 다 심판받을 것이다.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에 속한 것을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남아있을 겁니다. 누림을 갖게 될 거예요. 반대로 그렇지 않으면 결국 우리가 무엇을 갖고 있든지 다 소멸되고 불태워지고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특별히 구약에 보면 이런 내용 비슷한 이게 에스겔도 보면 이제는 많은 부분이 예언의 책이죠. 예언의 계시록과 좀 흡사합니다. 그것도 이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 있는데 그 하나님이 나타날 때 그 모습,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 내용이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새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우리가 이것을 뭐 설명하기 쉽지 않지만 에스겔의 환상을 보는데 여기 보니까 바로 불이 번쩍번쩍하고 빛이 그 사방에 비치고 그 불, 그 불 가운데 단새 같은 것이 나타나. 단새라는 것은 우리가 뭐 포항제철이나 그런데 막 뜨거운 불로 가열하면 아주 그 쇠들이 보면 아주 붉은색은 처음에는 온도가 낮으면 좀 이렇게 붉은색으로 막 타다 나중에 아주 파란색 같이 이렇게 단색 같은 그런 모습 달라져요. 그냥 모든 불순물들이 다 제거되는 그런 모습으로 그냥 주님이 그렇게 심판의 모습으로 오신다. 그리고 또 십삼 절도 그런 모습이 있어요. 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명, 생물 사이에 오르락 내리락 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서 번개가 나며. 여기 우리가 에스겔에 보면 바로 이것도 하나님의 심판에 관련된 책이기 때문에 이 불, 심판의 불에 대한 그런 묘사들이 참 많습니다. 결국 에스겔은 먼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죠. 그리고 그 이방 열국들을 심판하는 그런 책들이 에스겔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까 우리 요한계시록도 먼저 하나님의 그 심판이 하나님의 생명에 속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 본성에 부합하지 않는 그 모든 모습을 먼저 교회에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세상에 하나님의 심판이 집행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이제는 일 장, 이 장에 대한 그런 일 장에 대한 그런 이야기고, 이 장과 삼 장에 보면 이제, 어, 교회의 어떠한 에 대한 어떤 계시를 말하면, 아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교회 앞으로 감춰진 교회에 대한 계시, 또 하나님의 이방인에 대한 심판에 대한 계시, 또 이제 영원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계시가 쭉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첫 번째 교회에 대한 계시가 기록되어 있죠. 이 장에 보면 우리가 이 장과 삼 장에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소아시아에, 소아시아에 세워진 교회들입니다. 근데 사실 소아시아에 일곱 교회보다 훨씬 많은 교회가 세워져 있었죠. 교회가 많이 세워져, 특별히 이제는 우리 하나님은 일곱 교회를 선정해서 일곱 교회에 대한 어떤 상태와 거기에 대한 합당한 심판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이 일곱 교회가 실제로 존재했던 교회였고, 그리고 이 일곱 교회는 그 각 교회의 영적인 상태도 있고, 또 한편적으로 이 일곱 교회는 하나의 예언이기 때문에 앞으로 교회의 역사, 그 초대, 초대교회가 시작되고 사도 시대의 마지막 끝 무렵, 사실 그 당시 사도 요한이 이걸 썼을 때 모든 사도는 다 순교했습니다. 오직 남은 사람은 사도 요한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교회의 마지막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이제 앞으로 주님이 오실 때까지 교회의 전반적인 긴 교회의 역사를 예언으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그런 이야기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면 가장 쉽습니다. 실제로 일곱 교회가 그 당시에 있었고 그 각 교회의 영적인 상태뿐만 아니라 또 그 그때부터 주님 오실 때까지 교회의 전반적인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언의 말씀.
또 만약에 우리 개인적으로 적용하면, 개인적으로 적용하면 내 자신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 교회의 모습의 상태에 있는가 한번 점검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믿음의 개인적인 영적인 상태가 어떤 교회에 속해 있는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이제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알다시피 에베소 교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사도시대 끝 무렵, 초대교회 끝 무렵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뭐 사도 요한이 이제는 마지막 이것을 쓸 때 그 상태부터 이제 시작되는 교회인데, 에베소 교회의 모습은 교회 역사적으로 이 교회는 되게 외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교회예요. 외적으로는 되게 아주 좋은 교회 중에 좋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는 내적인 어떠한 하나의 문제가 있었다. 아니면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합니다. 우리가 에베소 교회를 한번 읽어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장 사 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 교회는 외적으로는 많은 헌신, 수고, 많은 노력, 또 아름다운 모습도 미덕들도 참 많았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보이기에는 되게 좋았는데 내적으로는 하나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거예요. 처음 사랑. 처음 사랑이라는 뜻은 최고의 사랑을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많이 봉사하고 헌신할 수도 있지만 이 주님에 대한 최고의 사랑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봉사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뭐 열심히 한다고 주님을 사랑하는 건 별거, 보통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는 것은요, 이 육체는 열심히 뭐 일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봉사하고 열심히 외적인 일이 또 중요하지만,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주님에 대한 최고의 사랑을 가지고 해야 된다. 그러나 우리가 일의 중심을 갖다 보면 그 최고의 사랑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점검해 봅니다. 아, 나는 나름대로 외적으로 많은 사람들 칭찬도 받고 격려도 받고 아주 뭐 은혜도 받는다고 말하지만 내적인 상태가 주에 대한 사랑이 좀 부족할 수 있다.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그냥 조금은 습관을 돼서 뭐 당연한데 뭐 우리 보통 그냥 모태신앙 그런 데 많이 해요. 모태신앙. 요즘은 사실 나는 교회에 가면 오래된 교회는 대부분 그냥 모태신앙 성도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태신앙은 뭐 어릴 때부터 어머니 뱃속부터 그냥 있었으니까 그래서 너무나 뜨거운 감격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뭐 그렇다고 주의를 빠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냥 기본적인 어떤 습관적인 예배 생활을 하지만 그러나 주님에 대한 최고의 첫 번째 사랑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교회가 이런 모습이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에게 이러한 상태, 내가 외적으로는 신앙적인 모습은 문제가 없지만 내 안에 주님에 대한 최고의 사랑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어떠한 손, 영적인 손실을 입게 됩니다. 어떠한 영적인 피해를 가지게 되는데 그 피해가 무엇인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뭐 촛대가 옮겨지는, 에베소에서 다른 곳으로 교회의 역사가 옮겨지는, 많은 교회들이 외형적으로 아름다운 교회도 많고 아주 부족함이 없고 또 아주 지적인 그런 교회도 뭐 강남 쪽에 가면 많죠. 그래갖고 세련된 교회도 그런 모습이 많습니다. 근데 그 내면에 들어가면 진짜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결국 그 촛대가 옮겨지는 역사. 그래서 실제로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의 촛대가 이렇게 옮겨지니까, 교회가 이렇게 옮겨지니까 다시는 그런 지역에 그런 아주 은혜로운 교회가 거의 역사적으로 생겨지지가 않는 황폐된 도시가 되는 그런 모습을 실제로 역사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한세 교회가 진짜 외적으로는 좋을지 몰라도 내적인 주님에 대한 사랑이 진짜 최고로 충만한가, 한번 개인적으로 교회적으로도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그 성령의 임재와 역사가 옮겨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이 교회들은 거의 일 세기를 넘지 못해요. 우리가 초대교회 보면 뭐 에베소도 그렇고 여러 가지 교회들이 많이 있어요. 좋은 아름다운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교회들도 우리가 실제적으로 초대교회 중에서는 뭐 예루살렘 교회 말고 안디옥 교회, 이방인 선교의 중심인 교회가 안디옥 교회인데, 안디옥 교회가 아마 되게 큰 교회라고 역사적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뭐 사도 바울도 사역을 했고 거기서 일 차, 이 차, 삼 차 모든 선교를 그 교회 중심으로 다녀오고 이런 사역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 세대가 한 세기를 넘지 못합니다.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화려하지만 보통 역사적으로 한 세계를 넘지 못한 넓은, 지금까지 뭐 존 칼빈, 칼뱅, 뭐 여러 가지 유명한 목사님들이 뛰어난 주인공들이 많이 나왔을 때 거의 그 한 세대에 지나지 못하고 다 형식과 종교만 남는 그런 모습들이 다 있었어요. 이게 영적인 것은 유전이 안 되죠. 아까 내가 못해 시작하니까 부모님 신앙이 좋다고 해서 그것이 유전되진 않죠. 유전되지 않죠. 우리가 그들에게 진짜로 살아있는 하나님 만나게 해주는 것이 참 중요하다. 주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지 않으면 그 촛대가 옮겨지는 역사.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그 금촛대의 역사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또 칠 절에 보니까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여기 보니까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를 먹게 하겠다. 생명나무에 대한 것은 뭐예요? 주님에 대한 어떤 누림을 갖게 되는 생명의 누림이죠. 생명의. 주님은 우리 안에 생명으로 오셨는데 우리 안에 오신 그 생명을 이렇게 누린다는 거. 누리는 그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첫사랑 잃어버리면 주님에 대한 생명의 누림이 손실, 상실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아까 금 촛대라는 것은 빛을 말하, 빛, 빛, 촛대에서 빛이 발하니까. 또 이 생명은 뭐예요? 누림을 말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주님을 생명으로 누릴 때 그 안에 빛이 체험돼서 하나님을 누리게 됩니다. 항상 성경에 기록되죠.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고 말씀은 사람들의 빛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신앙의 핵심이 무엇인가? 바로 주님을 생명으로 누리는 거예요. 누리면 그 누림 안에 빛을 갖게 돼서 참된 것을 보게 되고 체험하게 되고 누리게 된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 생명의 누림 또 빛비침, 이것이 우리의 축복인데 만약에 우리가 첫사랑을 잃어버린다면 이런 누림도 없을 것이고 빛도 없을 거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여러분 끝까지 붙잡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어찌하든지 내가 주님에 대한 최고의 사랑을 갖게 하옵소서. 저도 그래서 많은 기도 중에 내가 주님에 대한 최고의 사랑을 늘 가지고 주를 섬기게 하옵소서. 늘 그런 점검이 저한테 많이 있어요. 제가 그런 간증 많이 했잖아요. 진짜 많이. 저한테는 아주 너무 충격적인 간증이니까. 제가 진짜 많이 아팠을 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말할 때 그 그래도 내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니까 주님이 그래, 너는 나를 사랑하지만 나를 최고로 사랑하지 않는다. 그 말 듣고 제가 얼마나 울은, 몇 시간을 울었던 기억이, 선교지에서. 그때, 그때부터 제 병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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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기 시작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을 원하십니다. 어떤 봉사도 두 번째 문제예요. 그 최고의 사랑에서 이제 모든 봉사 섬김이 시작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일이 되고 나의 자랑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주님한테 우리가 최고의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러한 신앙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주에 대한 최고의 사랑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항상 생명의 누림이 있을 것이고 늘 빛비침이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이기는 자의 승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아까 우리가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나 드려서 심판. 심판이라는 것은 아까 특별히 이제는 교회는 금촛대다 이렇게 촛대. 근데 근데 금촛대라는 금인데 그게 뭐야? 아, 정금이다. 정금, 정금. 아주 순수한 아주 정금이다 이렇게 말해. 정금. 교회는 정금으로, 그러니까 우리 안에 모든 그리스도에게 속하지 않는 모든 것은 다 제거될 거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심판의 어떤 목적입니다. 하나님 심판은 우리를 멸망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불순물들을 다 모여 그 불을 통해서 다 정리하고 처리하고 오직 정금 같은 그런 믿음을 갖게 만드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깨달으면 우리가 고난과 환난이 다가와도 이것은 우리를 죽이는 게 아니라 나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하나님의 가정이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주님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심판에 대한 이해를 갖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에 부합하지 않는 모든 것이 결국 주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다 제거되고 심판되고 오직 거룩한 분별된 모습만 우리가 갖게 될 것입니다. 이제 각 교회의 영적인 상태를 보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또 우리 교회를 점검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